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선생님들,
근데 정수 얘기하는 거 아니야? <laughs> 예?
지혜씨, 월매씨, 가자.
네네.
포친키 한번 가입시다. 먼저 죽으면 그건 거 아시죠?
아,
집중하세요. 치킨입니다. 저희 먼저 죽으면 이제 저 치킨 먹을 거예요.
봐, 봐.
존버해가지고. 안 봐줍니다.
예.
네. 전화, 누가 전화 왔네.
뭐야, 이 벨소리.
나, 아, 이거 근데 포친키 렉 심할 것 같은데, 아시아라서.
쫄립니까, 지혜씨?
몰라, 아까는 나는
쫄리시면 치킨 돌리시던가.
아니, 저, 저 맨날 머리 끄댕이 잡혀요.
수비였어, 배가 내.
쫄리면 치킨 돌리시던가.
다시 한 라인 가자. 온나, 지혜야.
아, 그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지혜 다시 한 라인으로 와.
네.
여름이 언니, 쟤네들 팀 먹은 것 같은데요. 저희도 팀 먹죠.
우리 지혜 다시 한 라인으로 와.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고, 지혜야.
둘이, 둘이, 둘이 우리라 그러는데, 저희도 그러면은,
오케이.
우리가 승률이 얼마나 좋은 줄 알아?
저희도 팀 먹을까요?
내가 보여, 내가 보여주지.
<clears throat> 멘파, 나 낙하산 잘라줘.
저 미, 그것도 본인이 자르시고요.
아, 내렸다.
그거 저희도 저 연합해가지고 쟤네들 이겨버리죠. 저도 연합하는데 제가 삼똥 나오면 드리겠습니다.
잘 안 준다는 거지, 필드 드랍이 안 나오는데.
아, 이번 판부터예요?
파벌 싸움 하네 이거. 파벌 싸움 나왔네 이거. 결국에 안 되겠네.
지혜야, 내가 다 잡아줄게요. 내고.
오케이.
어딥니까?
닌자 라인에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오케이, 알았어.
지혜씨,
오집도 있습니다. 네?
오케이.
저희 팀으로 오시죠.
안 됩니다. 저희 붕어단을 버릴 수가 없어요.
왜죠?
붕어단이에요, 저희.
붕어, 붕어단, 붕어라는 소리 듣고 싶으세요?
저희 붕어단. 저희 조장님이 계신데요.
붕어가 낫습니까? 문디가 낫습니까? 선택하세요.
붕어요.
오케이.
붕어요. 당연한 걸.
파쿠르. 멘파야, 거기 앞에 엔 십오.
밖으로. 네.
하나 기절. 킬. 집 들어갔다, 십오에.
도조 일 킬이요.
앞에, 아.
앞집에 하나. 앞집에 하나 들어갔습니다.
어, 반피.
제가 마무리 지으러 가겠습니까?
잡아갈래?
예, 마무리.
야, 둘, 둘 있다. 둘이, 둘인 것 같은데?
오집에서 겁나 싸운다.
같이 가자.
같이 오시죠.
아, 수로에 있다, 수로. 지혜야, 수로에 있다.
싫어요?
수로랑 오집이랑 엄청 싸워.
오케이.
음.
일 층 올라왔다.
맞다.
나이스.
아, 하긴 하긴.
마무리 하시죠. 오케이.
저희 호흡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삼 층 집에 있는 것 같아요. 삼 층 집.
망로 하나. 망로 하나 있어.
언니, 저, 저 푸시할게요. 망루 좀 애들 잡으러.
망로 기절. 그리고 수로 있어, 수로. 라스트 하나 수로 있어.
오케이.
두개 시체 보고.
여기 있다. 저 앞에. 팔.
오, 지혜티비 좋았다.
나이스.
자, 안전하게 파밍하세요. 제가 닦아놨으니까 여러분들 파밍.
어, 여기 삼독 있다. 삼쪽 있다.
어, 저 갑니다.
안쪽에.
예. <laughs> 이거 팀이죠. 좋습니다.
배율.
좋습니다. 한여름티비 좋아요.
시, 시체 파밍이요?
근데 배율보다는 나는 아이언 사이트가 편해.
이것이 팀이요. 지혜야, 일로 와라.
그 잘 싸서 그래. 어? 네?
어, 파쿠르.
우리 팀으로 와라. 우리 팀은 이렇게 삼 렙 갑옷도 챙겨준다.
거꾸로 나야.
어떠냐?
저희는 삼렙 갑옷이 필요가 없다. 안 맞는데 무슨
아, 뭐
저희는 안
다, 다
저희라.
총알도
죽었나?
맞아서 그딴 거 필요 없.
그 조끼가 뭐가 필요합니까? 그 총알을 안
아, 지금,
아시겠어요?
맞는데.
지금 그렇게 나오겠다 이거지.
저희는 맞기 전에 먼저 죽이기 때문에 저희는 총만 있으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맞,
지금,
조끼 필요 없어요.
맞으면 보자. 쟤 딱 맞으면 보자. <laughs>
지금 두 분 지금 저희라고 그랬나요? 지금 완전 갈라서자 이겁니까?
예, 저희요. 갈라서요.
이런.
헤어져요, 우리.
그러면 이거 팀전으로 가는 겁니까?
팀전으로 가시죠.
오케이, 팀전으로 갑시다.
저희는 항상 하던 방식대로 주커드 하겠습니다.
여름 언니,
오케이.
응?
저 솔로 랭커입니다. 믿으세요. Trust me.
<laughs>
지혜야,
제가
얼마 전에 저희는 뭐 저희 저희는 뭐 다 랭커죠.
나도 랭커야. 믿, 믿어. 알겠지? 저희는 둘 다 랭커입니다.
그러면요, 이 대 이로 해가지고 그
킬레기 하시죠.
그지, 그지.
킬내기는 안 되고요.
렉 걸린다니까?
킬내기는 안 되고
킬렉이 안 되고요.
킬레기 하시죠.
<laughs>
킬내기 말고, 아니 왜, 왜 생존은 안 됩니까?
왜 빼시죠? 아직 쫄으셨어요? 쫄?
아니 생존, 생존, 아니 왜 생존으로 왜 안 하시죠?
킬렉이는 안 되고요.
왜 안 하시죠?
쫄으셨나?
쫄으셨네. 왜 안 하십니까?
요즘 누가, 누가 치킨 메타로 갑니까?
치킨 메타 갑니다.
요즘 무조건 only 킬렉이죠.
그럼 저희 곱하기 이 해주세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핸디 없어요.
<laughs>
그쪽 솔로 랭커신데.
<laughs> 저희 곱하기.
곱하기 이해를.
저희는 듀오 랭커는 아닙니다. 솔로 랭커지. 그러면은 여름이 언니 곱하기 이 해주고 우리는 일로 해서 합시다. 그러면 킬내기로.
보롱 보롱
지금 여름이 아니
야, 그래.
보롱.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 여름이 언니는 솔직히 조금 핸디캡 줘야죠.
야, 나는 곱하기 이 해줘야 돼. 야, 나 안 보여. 그래, 나 안 보여.
저 언니 눈이 안 보여요.
아, 저도 사실 여기 요새
<laughs>
야, 나, 야, 나 잘 안
손이
저 요즘 안약 넣고 있어요.
들려, 그리고.
저
아니 저
아, 저도
요즘
나 안
요새
안약,
들려.
네 눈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뭐 눈을 뜨고
약 먹고 있어요.
아이 그만 그러면 아까 그 처음에 내기로 갑시다.
다니지 못.
아이 문제 같은 것들. 아니 언니 좀 해주면 되지.
아, 진짜, 야, 니가 좀 해줘라, 야.
언니 좀 노인 공격할 줄도 모르고.
오, 진짜.
너네들 나이 먹으면 나중에 챙겨줄 사람 없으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야, 너 어디 공격이 없냐, 공격이.
언니 좀 저
홍경이었어, 홍경이. 그죠, 여러분? <laughs>
그러면은 아까 그 처음으로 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제 눈이 침침해, 맞네.
그 처음으로 그러면은 그 첫 첫
<laughs>
언니, 노인 공격이 왜 필요해? 언니랑 나랑 몇 살 차이 난다고.
야, 두 살이나 차이다, 두 살이나.
<laughs> 아니, 두 살이나라니. 두 살밖에 차이 안 나는 거.
아, 이거 안 되겠다. 아이고 서로 이거 화합하기 정치가 이래 힘들어요 여러분. 정치가 힘듭니다.
못 지켜내다.
너, 너, 너 안 오니?
어디로 가죠? 아, 어, 저, 저 빼고 왜 다 그쪽에 계시죠?
몰라, 애들이 왔어.
여러분 저희 화합을 할 때입니다.
버리고.
화합의 장을 이뤄봅시다. 이제 삼십 명 남았는데 다들 으쌰으쌰. 저 왕따 시키는 거예요 저.
아니야, 빨리 와.
아니 이, 쟤네도 지금 붕어단 문제 같은 것도 저 왕따 시키는데요.
부러우면 오든가. 붕어단.
가입하실래요?
자리는 많아요.
아니요, 가입 안 하죠 당연히. <laughs> 저는 붕어가 아닌데요.
<laughs>
저 바보 아닙니다. 바보라 그러지 마세요.
붕어가 왜 바보죠?
붕어 멘파.
저희는 그럼 자칭 바보입니까?
붕어는 바보보다 더 그거 아닙니까? 삼 초 기억 아니에요.
닭대가리가 바보지 어떻게 붕어가 바보예요?
지금 붕어단
닭대가리지 바보.
저는 십 초는
비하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붕어단 비하하시는 거죠?
기억합니다. 아, 아닙니다.
이거 명예훼손이에요.
가만두지 않겠어.
저 아, 붕어단하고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가만두지 않겠어.
저희 먼저 갑니다.
안녕하세요.
가세요.
한 차에 다 차? 다, 다 타?
아, 그럼 저희 가겠습니다. 앞에 차!
어, 언니, 언니, 뒤에 차, 뒤에 차. 이거 닦아, 이거 닦아, 닦아, 닦아.
어?
뒤에 차 섰다. 섰다, 섰다, 섰다.
뒤에 차 세웠다, 여기. 이백오십오.
유해지, 유해지.
차 움직인다.
야, 한 명 뛴다. 한 명 이백십에 뛰어.
와, 쟤네 두 명 다 닦는 건데 너무 아깝다.
아, 한,
와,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피가 지금 아.
한 명 그냥 탄 거야?
아니,
어, 타, 한 명 타고 있었고, 한 명, 한 명 옆에 얹어 탔어. 와, 저걸 안, 저게 안 죽네, 근데.
한 명 뛰고 있었는데.
오탄, 오탄 알이 없다.
일단 오세요. 오탄 줄게요. 언니들, 여기 한 스쿼드 있어.
오탄 제가 좀 드릴게요. 여기. 사십.
졸로 가자.
여기 언덕 위에. 언니들, 주황핑.
먼저, 먼저 가, 지혜야.
네. 돌산 위에 있는 거예요?
도산.
나무 뒤 두 대.
이렇게 확인이요.
에스더블유 이백사십.
저기 나무 뒤 하나.
나.
어, 뭐야, 어디야? 어, 어디지? 연막 좀 까주세요.
연막이요. 잠시만요. 피부터 조금.
아, 나 쌌다.
어디 있습니까? 저 위치를 모르겠는데요.
살릴 수 있어?
연막 깔린데.
아, 저 언덕 위에 있다. 언덕 위에 있다.
또 있어?
연막 깔린데 기절.
양각이야? 어.
차한테 더 온다. 오토바이 와.
또 온다.
옆에 섰다.
하나 기절이고 연막 깔린 하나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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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따 멀다. 그리고
오케이. 저희 죽음으로 또
오토바이 개피. 오토바이 개피야. 겁나 많이 깠어. 오토바이 내가 볼게.
오토바이 좀 봐주시고요. 언덕 위에 좀 애 하나.
언덕 위에 올라가.
오토바이 하나 기절이고요.
에스더블유 돌비.
오토바이 확정kill 냈어. 나 이제 오탄 열일곱 발밖에 없다.
예.
중요할 때만 쏠게. 아까 연막 터진 거 거기 하나 있었어. 능선이야 하나 더 있는 거야? 어, 하나 더 있는 거야.
나이스.
각 좀 넓혀봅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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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와, 벌써 왔어.
돌멩이 뒤에 하나. 붕어씨 거기
야, 위에 또 내려와.
위에 돌멩이 커트 컷.
나이스.
이거 기름 없는데 이건 저는 이거 타고 갔습니다.
아니, 시프트 쓰지 말고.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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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laughs> 이거 누가 운전했습니까?
<laughs>
<laughs> 누가 운전자인데 이거 저 아니
올 수 있지?
아니, 뭐, 아니, 뭐 하노? <laughs>
야, 야, 너는 그렇게 야, 혼자 쑥 가냐?
어, 이 토바인데 그럼 혼자 호수까지 그러면 같이 탑니까?
아, 저 못된 놈.
언니, 언니, 저 문디한테 바랄 걸 바래야지.
아니 그러면 둘 중에 한 명 그러면 살리다고 한 명은 누구는 버리고 누구는 살.
아, 저 못된 놈.
아야 나도 버린다. 나도 내렸어.
아니야, 문디가, 문디가 문제했을 뿐이.
나도 내렸어.
어?
아니
<clears throat>
차 돌고 있는데? 딩그르르 돌고 있는데?
어, 야, 차 세워졌는데?
이거 정치 당하네.
몰라, 내 화면에서는 언니 차가 정신 나갔어, 지금. <laughs>
이걸 정치를 역시 선정치는 선빵이요.
문디가 문제했을 뿐인데.
아, 정치는 선빵이다.
문디!
언니 이거 먹을래?
여름이, 여름이 언니 이거 먹을래?
언니 이거, 이거 먹어.
어?
여름이 팔 배 먹어.
아, 필요 없어.
내도 팔게.
그럼 구상 두 개 먹어. 어, 뭐야, 나 가져와. 이런.
저 사람 있다. 저거 나빠서, 저거 나빠서. 여기 능선이에 삼백, 이백사십 쪽. 능선이에 사람.
올라간다.
예. 두 분, 한 분만 저 뒤에 탈 수 있는데 타실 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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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뛰어갈게.
여름이 언니, 여름이 언니 태워, 태워가지?
난 뛰어갈게.
그럼 저 혼자 가겠습니다. 요 살아서 오세요. 저 안에 알바키 하고 있을 테니까.
어. 야, 겉에 있어, 겉에.
저기를 어떻게 살아서 가?
너무 들어가지 마.
라인을 끌고 가야지. 문지야.
라인 안 끌고. 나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 우리는 죽으라는 소리야?
두 분, 그럼 내가 라인 닦아줄게요. 어. 여기서 라인 닦아줄 테니까 두 분 그 편하게 오세요.
거기 라... 오케이, 오케이.
음.
근데 니 피 왜 그래? 누가 쌌나?
안 쌌어.
<laughs>
야, 앞에, 앞에, 앞에. 너, 너 본다.
왜요?
이백사십.
이백사십.
많이 말아, 언니?
킬, kill, kill, kill.
와우.
오, 나이스.
너, 너 보고 있었어.
이야. 호호.
나 보고 있었다고, 언니?
아니, 멘파 보고 있었어.
야?
아, 야, 멘파 생명 살려.
저 똥간에, 똥간에, 똥간에 있었는데.
뭐, 저쪽 보고.
뭐야, 저쪽에서 사운드 난다. 삼백 방향인가?
아, 아, 여러분, 근데 저 실례지만은 이거 이기면은 지혜씨가 저희한테 치킨 보내는 겁니까?
아.
아, 동생한테 저희 막둥이한테 이거 저 받아먹기 미안한데 그럼 한 번만 받아먹을까요? <laughs>
말이라도 말지. <laughs>
아유, 일단 말 안 하고 있겠습니다. 지혜씨 지금 설마 지금 눈물 닦고 있는 거 아니죠? 말, 말이, 말씀이 없으신데 이런. 제가 상처를 줬나요?
야, 너, 너가, 너, 너가 대신 보내야.
아, 아.
뭐야, 바로 앞에 있다.
어, 차, 차. 아, 밑에 N 삼백사십오.
어, 앞인데. 어, 이거.
똥간인가 본데?
<gasps> 뭘, 여기 똥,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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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있다, 똥간에 있다, 똥간에 있다.
여기 보급 두 개가 있어.
몸, 이거 몸, 몸통밖에 안 쳐지겠는데.
저거, 저거 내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하나 기절. 나 푸시할까요? 똥강 갑니다.
가줄게요.
예, 봐, 봐주기만 하세요. 저는 그 시간 할 테니까 두 분이.
네. 살리고 있는 중이라.
네, 살리고 있는 중이에요.
살리고.
삼, 이, 일. 살았어. 뒤에 나무, 뒤에 나무 가만히 있어봐. 나무 푸시. 나이스. 위에 똥간에 있다.
클리어예요.
위에 똥간.
네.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오 하나?
네.
삼백이십오 목덜미 맞은 것 같기도 하고.
확인이요. 여기 좀 먹을 것 좀 있는데 드실 분 드세요.
예.
예.
집 잡히나?
어, 보인다. 길리 있다, 길리.
어디에?
삼백오.
길리 똥간에 뭐 까는데?
똥까네. 저 다른 팀이네, 자네들. 똥깐 팀하고 다른 팀이요.
아이.
똥간에 두 명, 바깥에 하나.
멘파씨 출격. 돌격, 돌격.
내가 푸시, 아니 근데 아직 확실하게 푸, 너 저거 아, 아직 와야 되거든. 굳이 푸시 안 해도 되는데.
얘네 나와야 되네.
어, 나와야, 나와야 돼.
야, 여기서 내가 보고 갈게.
응.
나왔다, 위로. 위로 나왔다, 위로. 내가 좀 더 위에 있어.
와, 야, 쟤네들 너무 안 죽는데. 똥간에 두 명 있는 것 같고 나머지 밖에 하나 있는 것 같아.
밖에 하나 딱 낀 것 같은데?
밖에 뒤에 있는 거 닦였어. 똥간 뒤에 있던 거.
음.
제가 가 수류탄 한번 던져볼게요. 좀 백 좀 봐주세요.
여기 있다.
집 밖에 하나.
집 뒤에 하나 있네.
밖에 하나, 안에 하나, 이렇게 있는데? 안에 있다.
어, 잠시만, 이상한 애가 죽었다.
뭐야, 뒤에 엎드려 있었네?
그 뒤에 있다. 똑같은 뒤에 있다.
뒤에 있던 애가 죽었어.
어, 안에, 안에. 라스트 안에.
어, 뒤에 스르르.
스르륵 뒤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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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동간, 애니 방향. 애니 방향.
언니 이거 좀 살릴게요. 좀 백 좀 봐주세요.
살리다 죽을 수 있지.
뛴다.
뒤에서 보인다. 뒤에 온다? 온다, 붙는다, 붙는다. 애니, 애니 나무 뒤 붙었어. 애니 나무 뒤 붙었어.
어,
엔더블유.
하나 컷.
저거 하나 아니야?
내 쪽에 연막 하나만 덮여줘.
어, 어! 와, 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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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쪽에. 어요?
뭐야?
<laughs>
<laughs>
야호.